2월 공모청약 일정 체크해 보겠습니다. 1월 상장이 진행된 공모주들은 스펙주를 포함해 총 5종목이었는데 이 중 아스테라시스를 제외한 나머지 4종목은 상장 당일 큰 폭의 하락이 나오면서 지난해 11월에 이 공모시장 분위기를 다시 재현하고 있죠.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데 지난주 청약을 진행한 LG CNS의 결과에 따라서 공모주의 분위기의 방향성이 다시 한번 나올 것 같은데 이 좋은 성적표를 LG CNS가 좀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2월 공모청약 일정을 보면 총 13종목의 공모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2월에도 많은 종목들이 예정되어 있는데 어떤 종목이 이 치킨값이라도 좀 벌어다 줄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2월 가장 처음 진행되는 동방메디컬과 이 IST는 이 개별 분석 영상으로 좀 남겨드렸으니 해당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종목에 이어서 일정이 겹치는 오름테라퓨틱도 지난해 상장을 시도했다 임상과정에서 이상 사례가 보고가 되었고요. 또 해당 내용이 증권신고서에 반영이 안 된 점이 좀 부각이 되면서 상장이 연기되었었는데요. 4, 5일 일정으로 청약을 다시 한번 시도하겠습니다. 상장 주관사는 한국투자증권이고요. 상장일은 2월 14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에 대한 부분도 약간 변경이 되었는데 기존 하단이 3만원이었지만 이번에는 이 상단이 3만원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상단 3만원 기준 시가총액은 6,279억 원 규모입니다. 다음 5월 6일 일정으로 국내 조영제 1위 기업 동국생명과학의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상장 주관사는 NH투자, KB증권 두 개 증권사에서 청약이 가능하며 상장일은 2월 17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12,600원에서 14,300원으로 상단 기준 2,287억 원, 2,287억 원의 시가총액 규모입니다. 다음 친환경 자동차 부품기업 모티브링크의 청약이 10일, 12일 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며 희망 공모가 밴드는 5,100원에서 6,000원으로 상단 기준 743억 원 규모로 이 규모가 가벼운 모습입니다. 이 자세한 내용은 좀 살펴봐야 되겠지만 규모상의 이점은 분명한 모습입니다. 다음은 1월에서 일정이 연기된 스마트 배선 시스템 전문기업 위너스의 청약이 13, 14일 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이며 희망 공모가 밴드는 7,500원에서 8,500원으로 상단 기준 582억 원 규모로 모티브링크보다 좀 더욱 가벼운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청약해볼만 해 보이죠.
같은 일정으로 반도체 precursor 소재 양산화 전문기업 LK캠의 청약도 진행이 됩니다. 상장 주관사는 신영증권이고요. 희망 공모가 밴드는 18,000원에서 21,000원으로 상단 기준 1,318억 원 규모입니다. 다음 21일 일정으로는 총 5종목의 청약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 중 몇 종목들은 일정이 변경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2차전지 공정용 소재기업 대진첨단소재의 상장 주관사는 미래에셋증권과 신영증권 두 개 증권사에서 청약이 가능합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1,900원에서 13,000원으로 상단 기준 1,924억 원 규모입니다. 또 유진그룹 계열의 로봇 물류 자동화 전문기업 TXR 로보틱스의 상장 주관사는 NH 신한, 유진투자증권 총 3개 증권사에서 청약 가능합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11,500원에서 13,500원으로 상단 기준 2,088억 원 규모입니다. 또 인공지능 기반 데이터 분석 서비스 기업 심플랫폼의 상장 주관사는 KB증권이며 희망 공모가 밴드는 13,000원에서 15,000원으로 상단 기준 920억 원 규모로 시가총액이 1,000억이 안 되는 모습입니다. 이 청약이 일정이 겹치는 종목들 중에서는 좀 가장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 다음 화공기기 전문기업 한택의 상장 주관사는 대신증권이고요. 희망 공모가 밴드는 9,200원에서 10,800원으로 상단 기준 1,202억 원 규모입니다. 또 금융기술 서비스 기업 더즌의 상장 주관사는 이 한국투자증권이고요. 희망 공모가 밴드 10,500원에서 12,500원입니다. 상단 12,500원 기준 시가총액은 2,945억 원 규모입니다. 2월의 마지막 공모청약 일정은 반도체 스토리지 전문기업 M디바이스입니다. 24, 25일 이틀간 청약이 진행되고요. 상장 주관사는 삼성증권입니다. 희망 공모가 밴드는 7,200원에서 8,350원으로 상단 기준 882억 원 규모로 이 규모만 봤을 때 청약을 해볼만 해 보입니다. 2월 예정되어 있는 공모주들 중에서 이 1,000억 원 미만의 소규모 종목이 4종목이 있습니다. 이 해당 종목들은 현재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지 않는 이런 신규 상장주들의 분위기상 상장 당일 강한 탄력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도전해볼 만한데 자세한 정보는 추가적으로 개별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